네, 안녕하세요. 체스 인사이드입니다. 네, 오늘도 체스닷컴의 스피드 체스 챔피언십에서 경기 하나를 뽑아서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미국의 한스 니먼과 히카루 나카무라가 3위 결정전에서 맞붙게 되었는데, 근데 이 두 선수는 좀 악연이 있죠? 그러니까 서로 간에 장외 설전을 좀 하면서, 그러니까 요즘 말로 trash talk를 막 날리면서, 그러니까 상대를 막 비웃는다거나, 그러니까 좀 조롱한다거나, 자, 그랬던 사이인데, 3위를 이제 가리는 자리에서 이제 맞붙게 되었어요. 자, 그러면 이 두 선수의 대결 중에서 하이라이트 경기 하나를 뽑아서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니먼이 백을 잡았고요. 경기는 E4로 시작이 되고 루이 로페즈로 들어갑니다. 자, 히카루 나카무라의 응수는 비숍 C5였어요. 루이 로페즈에서 비숍이 C5 칸에 나오는 아르간겔스크는 요즘도 좀 많이 활용이 되고 있는 전략이긴 한데, 근데 지금은 그 흑이, 그러니까 나이트 F6 전개보다 비숍을 먼저 끌어왔단 말이죠. 자, 그렇다는 거는 일종의 노림수가 있다라고도 볼 수 있겠는데, 자, 여기서 이제 히카루가 나이트를 E7 칸에 전개하고선 들어갑니다. 자, 이렇게 이제 나이트를 E7 칸 전개하는 이런 전략들은 요즘 좀 많이 시도가 되고 있는 라인이기도 하고, 그 다음 실제로 히카루 나카무라가 이전 대회들에서도 비숍 C5 빠르게 전개하고, 자, 이렇게 나이트 전개하는 걸 이제 보여주기도 했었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제 오프닝적으로는 뭐 큰 놀라움은 아니었다 정도로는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백은 이제 나와 있는 비숍을 노려서 자, C3 하고, 자, 그 다음에 D4까지 올라가려는 모습이고요. 자, 지금 나이트가 F6에 나와서 곧장 뭐 E4에 대한 압박을 걸어주지 않기 때문에, 그러니까 백이 조금 더 자유롭게 이제 중앙 확장을 할 수 있는 상황이 됐어요. 자, 나이트가 G6에 배치가 되면서 어두운 칸을 조금 더 강화를 하고요. 자, 백은 D4로 올라가면서 이제 비숍을 밀어냅니다. 자, 흑의 기본적인 아이디어는 나이트를 지금 두 번에 걸쳐서 전개를 하면서 이 어두운 칸을 강화를 했거든요. 그러니까 이 어두운 칸에 대한 긴장을 바탕으로 경기를 풀어가고 있다 정도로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자, 니먼은 여기서 비숍을 E3 칸 전개하면서 경기를 진행하는데요. 자, 지금 좀 몇 가지 시도해 볼 수 있는 라인들이 지금 보면은 E5 칸이 잘 지켜져 있는 듯 보여도, 근데 사실 이게 루이 로페즈이기 때문에 비숍 나이트 교환 가능성이 열려 있거든요. 자, 그렇다는 건 비숍 나이트를 교환하고 그 다음 백이 이제 폰을 하나 데려갈 수 있다는 뜻이기도 한데, 근데 이거는 잡는다 그래도 그러니까 사실상 좀 돌려줘야 되는 어느 정도 측면이 있겠습니다. 자, 지금 폰을 잡는다 그러면은 이게 퀸 교환 당하고 나서, 그러니까 비숍이 나와서 이제 나이트를 핀에 거는 순간, 그러니까 사실상 폰을 좀 돌려줘야 되는 이 상황이 되고요. 자, 그렇지 않고 이제 나이트로 잡는다고 그래도 이 더블 폰이 생겨나고 나서 이 퀸 교환을 피하면서, 그러니까 흑이 폰을 타격하면서 어느 정도 또 이제 반격을 또 할 수 있는 부분이 생겨나고요. 자, 지금은 비숍 나이트 교환이 됐기 때문에, 그러니까 흑이 이 비숍상의 활동성을 좀 이제 바탕으로 경기를 풀어갈 수 있는 요소들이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또 한 가지로는 비숍이 G5 가서 상대 F6를 좀 유도하는 것도 방법이긴 하거든요. 자, 근데 이제 흑의 기본적인 아이디어 자체가 이 어두운 칸에 대한 컨트롤을 좀 이제 유지를 하는 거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게 큰 손해인가는 사실 좀 고민을 해봐야 되는 부분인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여기서는 좀 비교적 무난하게 자, 비숍 E3로 경기가 진행이 됐습니다.
자, 흑은 그대로 캐슬링으로 이어가는 모습이고요. 자, 서로 간에 좀 무난한 전개가 이어집니다. 자, 지금 캐슬링 되면서 핀에서 나갔기 때문에 이제 폰을 이용해서 자, E5 칸을 강화를 하는 모습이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백은 룩 E1으로 중앙을 조금 더 강화했고, 자, 흑은 이제 F폰을 쓰기 위해서 이제 HA 칸으로 킹을 좀 안전하게 배치를 하고 들어갔어요. 자, 그리고 여기서 폰이 F6 정도에서 머물면서 일단 이 어두운 칸에 대한 좀 이제 강화를 하고 이제 들어가는 부분인데요. 지금은 F5로 나오는 건 조금 위험할 수 있겠습니다. 자, 왜냐면 F5가 되고서는 흑이 이쪽 킹사이드 쪽에서 지금 주도권을 좀 가질 수 있을 듯 보여도, 자, 그런데 이렇게 나오게 되면은 E5 칸이 좀 약해지거든요. 자, 예를 들어 그냥 폰이 교환되고 나서 여기서도 이제 비숍 나이트 교환 가능성이 열려있기 때문에, 자, 이거는 교환 이후에 그러니까 백이 조금 유리한 이 교환을 가져갈 수가 있겠습니다. 왜냐면 지금 이 교환되고 나면 그러니까 비숍 교환은 사실상 강제가 되는 그 상황이고, 그러니까 이후에 E5 칸에서 백이 이제 폰을 잡아내거든요. 그러니까 이러면은 비숍상 이점도 사라지고 폰 구조적으로 약점도 생기는데 폰을 하나 잃게 되는 거니까, 자, 이거는 이제 흑 입장에서 조금 이제 전략적으로 위험하다 정도로 얘기할 수 있겠어요. 자, 그래서 이제 F6를 하면서 일단 E5 칸을 조금 더 강화했고요. 자, 그렇다는 거는 이제 흑의 전략적인 방향성은 이 D5 쪽에 조금 더 이제 집중을 하게 될 거다 정도로 이해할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D5로 밀고 나와서 여기서 이제 긴장을 만들어 이 중앙폰을 전부 다 교환할 수 있다 그러면, 자, 이거는 백이 가지는 이 오프닝적인 이점들이 전부 다 사라진다라고 그러니까 평가할 수가 있으니까요. 자, 그렇다면 이 흑의 전략에 맞서서 백이 어떻게 대응을 할까, 이게 중요해질 텐데요. 자, 한스 니먼은 비숍을 뒤로 물으면서 자, 킹사이드 쪽에 조금 더 이제 집중을 하는 모습이 됐습니다. 자, 지금은 긴장을 만들면서 백이 이 중앙 공간을 좀 더 넓게 이제 확보를 하고 있지만 사실 폰 교환을 할 수는 없는 상황이고요. 자, 그렇다고 폰이 올라가는 거는 전략적으로 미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이러면 F5가 딱 나오기 좋은 상황이 돼버리거든요. 자, 게다가 지금 이게 킹스 인디언 디펜스와도 좀 비슷한 이제 양상인데, 근데 흑의 비숍이 G7에 그러니까 자신의 폰 구조 안에 있는 게 아니라 지금 밖에 나가 있단 말이죠. 자, 이거는 이제 흑이 조금 더 개선된 형태의 킹스 인디언 디펜스를 이제 플레이를 한다, 뭐 이렇게도 이제 볼 수 있는 거라 사실상 이 중앙에서의 뭔가 이제 좀 적극적인 움직임은 좀 가지기가 어렵다라고 일단 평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이제 비숍도 뒤로 물으면서 이쪽 이 킹사이드 쪽에 조금 더 강화를 하는 상황이 됐어요. 자, 나이트까지 다 F1을 경유해서 이제 G3 칸 배치되면서 이후에 이제 F5 칸을 좀 노릴 수 있는 상황이 되고요. 자, 반대로 이제 흑은 이제 나이트도 뒤로 물었고, 그 다음 C6 하고 비숍 전개하면서 이후 D5를 조금 더 준비하게 됩니다. 자, 퀸이 D2로 올라가면서 이후 이제 다른 룩까지도 이제 연결을 시키는 모습이 됐고요. 자, 또 퀸을 C7 칸에 배치하면서 자, 대각선을 강화하고, 그러니까 이후 이제 D5에 대한 이제 싸움을 이어가려고 하죠. 자, 지금은 흑이 D5로 미는 거를 생각해 볼 수 있긴 하지만 지금 이 경우에도 E5 칸이 조금 불안합니다. 그러니까 왜냐면 밀고 나오는 경우라면 이 폰이 교환되면서 결국 이제 비숍 교환되고 폰 교환되고 나면 E5에서 또 이제 압박이 걸리는 또 상황이 될 거란 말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일단 퀸을 C7 칸 배치하면서 일단 E5를 강화하고, 그 다음 이제 룩을 끌고 오고 나서 이 퀸을 좀 위협하는 형태로 이 D5를 좀 노리는 일단 모습으로 가게 됐어요. 자, 니먼은 H4를 빠르게 이용하면서 이제 상대 나이트를 공략하려고 합니다.
자, 나이트가 F6가 아니라 이렇게 G6에 배치가 되는 그러니까 이런 상황에서의 좀 몇 가지 단점이라면, 그러니까 나이트가 두 번에 걸쳐서 전개가 된다라는 어떤 단점도 있겠지만 이 나이트가 H폰 전진에 좀 취약하다라는 것도 있거든요. 자, 그래서 루이로페즈에서 이제 흑이 나이트 E7을 빠르게 해서 이렇게 이제 배치하는 경우 이제 백도 이제 H폰을 좀 적극적으로 쓰는 이제 모습들이 많이 나오고 있어요. 자, 왜냐면 이게 H5로 폰을 이제 맞대기에는 이제 자신만 폰이 잡히는 이 상황이 돼버리니까, 자, 이거는 나이트가 이제 밀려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는 거고요. 자, 여기서 히카루는 룩을 이제 F8 칸에 있는 룩을 데려오면서 나이트가 뒤로 빠질 수 있는 공간을 확보를 합니다. 자, H5까지 올라갔고요. 나이트가 뒤로 빠졌을 때, 자, 여기서 나이트 H4, 자, 이 기동이 나오는데, 자, 근데 이 수가 체스닷컴 분석에 따르면 물음표를 받는 실수가 되고 말았어요. 자, 일단은 기본적으로는 나이트가 움직이면서 상대 뭐 킹 사이드 쪽 침투라든지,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을 좀 엿본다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혹은 뭐 F4에 대한 어떤 전진 가능성도 이제 가져갈 수도 있는 거고요. 자, 이를테면 상대를 좀 도발하는 어느 정도 수라고도 좀 평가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실제로 이 한스 니먼이 뭐 블리츠 경기 등에서 이렇게 이제 상대를 도발하는 수를 좀 이제 많이 쓰기도 합니다. 자, 근데 이 수가 이제 실수라는 이 마크를 받게 된 이유는 이 상대에게 좀 카운터 플레이를 내줘버리거든요. 자, 히카루가 이제 좋은 타이밍으로 D5 브레이크를 이제 성공하게 됩니다. 자, 지금 나이트가 빠졌기 때문에 E5에 대한 압박이 살짝 풀렸거든요. 자, 그러니까 타이밍 좋게 D5를 밀고 나오면서 자, 중앙 폰긴장을 만들었고, 자, 이렇게 되면은 이제 룩과 퀸이 또 이제 같은 열에 배치가 돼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흑이 괜찮은 좀 카운터 플레이를 좀 만들게 됐어요. 자, 니먼은 H6로 올라가면서 상대 킹 사이드를 조금 더 위협합니다. 자, 이렇게 되면 이 폰 긴장이 생겨나면서 그러니까 이 두 폰에 어떤 긴장이 생겼고 이 F6 칸이 좀 취약해지거든요. 자, 이렇게 되면은 연계 효과로 이 E5까지도 조금 안전해지지 않게 되는 어느 정도 이제 아이디어가 생겨나는데요. 자, 근데 여기서 히카루가 blunder를 하고 말죠. 자, 여기서 G5가 나오면서 자, 그대로 그래프가 자, 백에게 유리하게 이제 올라가게 됐습니다. 자, 일단 기본적으로 여기서 폰 이 구조를 열어주는 거는 결코 좋은 선택은 아닙니다. 자, 이거는 백을 도와주는 행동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지금 흑은 중앙에서 집중을 하고 있는데, 자, 이렇게 이 킹 앞을 열어주면서 그러니까 상대가 들어올 수 있는 공간을 주는 건 전략적으로 옳지가 않고, 자, 그렇다면 이제 무조건적으로 폰 구조를 닫아야 되는데 지금은 G6가 조금 더 무난하고 안전한 수였을 것 같아요. 자, 근데 이제 G5가 되면서 이게 blunder가 되고 말았고, 자, 니먼이 1초 만에 자, 탁월한 수로 응수를 합니다. 자, 갑자기 비숍 희생이 들어오면서 지금 킹 사이드 쪽에 압박이 걸려버리거든요. 자, 지금 확실하게 백이 좀 승기를 잡은 좀 모습이 되었다라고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근데 이 G5가 아이디어가 아예 없었던 건 아닌 게 지금 이렇게 나와서 사실 나이트를 밀어낼 수만 있었다면은 그거보다 좋은 건 없었을 거란 말이죠. 그러니까 나이트가 F5 들어오는 거야. 그러니까 전부 다 수비가 돼 있고, 나이트가 뒤로 빠진다 그래도 나이트를 이렇게 배치하면은 이게 E5 칸도 수비가 되고 또 이제 F4 칸에 대한 어느 정도 전초기지 활용 가능성도 있었거든요. 게다가 지금은 흑이 이 중앙에서 D5 브레이크를 또 성공한 모습이기도 하고요.
자, 근데 이 희생을 좀 놓쳤던 것인지 아니면은 좀 지금 시간 쓴 걸 봤을 때 거의 한 1분 가까이를 G5에 고민을 했단 말이죠. 자, 그거는 이 희생을 보긴 했으나 뭔가 좀 평가를 잘못했던 것인지, 자, 일단 상대에게 좀 기회를 내주는 모습이 됐습니다. 자, 지금 당장에 한수 체크메이트가 걸리니까, 자, 나이트가 배치되면서, 자, 수비를 하고요. 자, 퀸이 F6까지 침투하면서 체크가 들어갑니다. 자, 그리고 나이트 희생 들어가는 게 이게 놓친 승리라는 일단 마크를 봤는데, 컴퓨터 엔진상으로는 그러니까 상대의 폰을 먼저 잡는 게 좋았다고 해요. 자, 이러면은 비숍과 이 룩의 길이 열리면서 지금 상대 킹에 대한 조금 더 압박이 들어가거든요. 자, 게다가 여기서는 비숍으로 먼저 나이트를 잡고 들어가는 게 조금 더 좋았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되고 나면 나이트가 올라가면서 이 퀸의 뒷공간 침투 가능성이 생기거든요. 그러니까 나이트가 교환이 된다 그래도 이 체크하고선 그러니까 이후에 룩이 잡고 올라가는 위협이 걸릴 테고요. 자, 근데 이제 나이트 교환이 먼저 됐고요. 자, 그 다음에 이 비숍 대각선이 개방이 되고 들어갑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이제 백이 비숍으로 잡고 들어갈 수는 있는데, 근데 이거는 나이트가 아니기 때문에 그러니까 흑이 룩을 이용해서 이렇게 측면에서 수비할 수 있는 가능성이 열린다 그래요. 그러니까 나이트였다 그러면 뒷공간 침투를 하면서 일단 백이 조금 더 이제 강하게 좀 밀어붙일 수 있는 아이디어가 있었지만요. 자, 그래서 일단은 룩이 E8을 잡고선 올라갔고요. 자, 그럼에도 위기 상황은 유지가 되죠. 지금 룩이 7랭크 잡고 올라가는 위협과 그 다음 또한 이 G6에 대한 공격도 이거 아직도 유효한 상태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H6 칸에 있는 이 폰이 사실 눈에 가시죠. 지금 G7 칸을 커버를 해줘야 되는데 지금 여기에 퀸이 올 수가 없는 좀 이제 불편한 상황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퀸이 가면서 교환하자고 하니까 당연히 해줄 리가 없고요. 자, 그리고 히카루가 어느 정도 수습이 됐다고 좀 판단을 했는지, 자, 나이트 E6로 밀고 나오거든요. 자, 근데 이수가 이제 물음표를 받으면서, 자, 흑의 포지션이 조금 더 이제 위험한 상황으로 갔습니다. 자, 컴퓨터 엔진상으로는 좀 더 안전하게 나이트 H7으로 이 퀸을 밀어내고, 그러니까 이렇게 이제 교환을 강제하는, 그러니까 이 정도가 조금 더 나았다고는 하거든요. 자, 근데 나이트가 E6 칸에 나왔고, 자, 이 경기 들어 두 번째 탁월한 수가 나오게 됩니다. 자, 룩이 그대로 나이트를 때리고 들어가 버리죠. 자, 이렇게 되면 이제 교환 희생이 들어온 셈인데, 자, 근데 이걸 잡는 순간, 자, 비숍이 F5에 들어옵니다. 자, 이러면 퀸이 움직일 수밖에 없고요. 자, 이렇게 되면 이 G6 폰이 이제 잡히게 될 텐데, 자, 이 discovered attack이 꽤나 좀 강하게, 자, 걸리는 상황이 되죠. 자, 지금 퀸이 또 도망가기도 쉽지가 않은 게 F7 가봐야 어차피 잡히면서 또 한 수를 뺏깁니다. 자, 지금도 G7 칸을 쓸 수 없다는 게 굉장히 치명적으로 작용한다고 볼 수 있겠고요. 자, 퀸이 피하니까, 자, 비숍이, 자, 폰 잡고 올라가면서 이제 위협을 걸죠. 자, 킹이 먼저 이제 오른쪽으로 피하니까요. 자, 나이트가 F5에 따라 들어오면서 위협을 겁니다. 자, 퀸의 위치를 계속 위협하면서 그러니까 자신의 기물 활동성을 챙겨가고요. 자, 퀸이 피하고 나니까 이제 룩까지도, 자, E1 칸 들어가면서, 자, E7 칸 이 침투를 위협을 하죠. 자, 지금 분명 흑이 기물이 많은데 뭔가 백이 주도권을 가지고 계속 이제 압박을 걸 수 있는 기본적인 근거는 흑이 좀 놀고 있는 기물들이 있기 때문이에요. 지금 퀸 사이드 쪽에서 뭐 비숍이라든지 그러니까 룩이 좀 활약할 수 없는 일단 상황이 됐죠.
자, 지금 당장에 7랭크 뺏기고 나면 그대로 이제 무너지는 거기 때문에 일단 룩을 배치해서 자, 수비를 하는데요. 자, 나이트가 E7 칸 들어가면서 이제 위협을 겁니다. 자, 기본적으로 이제 나이트가 피해주면서 E5 칸을 이제 확보하고 이 대각선을 잡고선 들어가겠다는 거예요. 자, 이렇게 되면 이 어두운 칸에 대한 지금 컨트롤이 안 되기 때문에 자, 이건 그대로 이 체크메이트로 이어지거든요. 자, 근데 뭐 컴퓨터 상으로, 엔진상으로는 이게 또 지켜진다라고는 해요. 그러니까 흑이 룩 D6를 하고 이 대각선 체크를 이렇게 이제 퀸이 가면서 막게 되면 이건 오히려 이제 흑이 좀 역전하는 상황까지 간다고 하거든요. 자, 그래서 여기서는 뭐 예를 들어 나이트가 뒤로 이렇게 H4로 가는 게 조금 더 나은 수였다고는 합니다. 자, 이렇게 되면 이후에 이 비숍을 빼면서 나이트가 들어갈 수 있는 위협도 있고, 게다가 또 이렇게 이제 퀸이 이제 대각선을 좀 잡고 들어간 위협도 동시에 또 걸리는 그 상황이니까요. 게다가 지금 같은 경우는 나이트가 또 없기 때문에 그러니까 룩이 가서 이렇게 이제 막는 이 플레이가 룩 E7을 또 허용하는 또 상황이 되겠죠. 자, 근데 여기서 나이트가 E7 칸 들어갔을 때 이 퀸 E5를 이제 막기 위해서 히카루 나카무라가 비숍 B8을 두거든요. 자, 근데 이게 또 물음표 두 개를 받으면서 자, 그대로 이제 백에게 승기를 넘겨주는 이 상황이 되고 말았습니다. 자, 여기서 나이트 비숍 교환이 되고 들어가는데요. 자, 이렇게 되면은 백이 괜찮은 이제 기물을 되찾았고, 그 다음에 나이트 B6 이제 포크 위협까지도 만들게 됩니다. 지금 기물을 희생하면서 들어간 전술이긴 하지만 기본적으로 백이 폰을 좀 많이 잡아냈거든요. 자, 그래서 결과적으로 이 나이트를 잡고 들어가는데, 자, 여기서 이 경기 들어 이 세 번째 탁월한 수가 나오면서 경기가 그대로 끝나게 됐어요. 자, 지금 얼추 수비가 된 것 같기도 하거든요. 자, 지금 퀸에 대한 공격이 들어갔기 때문에 지금 퀸이 이 대각선을 바로 이제 확보할 수도 없는 자, 그런 상황이고, 게다가 룩을 이제 집어넣어서 이제 퀸을 끌어들이고, 그러니까 퀸을 끌어들이고 이렇게 이제 대각선을 확보하려는 경우에도 여기서 이제 흑이 또 전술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게, 자, 비숍 체크가 있어요. 자, 비숍 체크 당하면서 룩의 길 열리게 되면은, 그러니까 비숍은 내주더라도, 자, 룩으로 되잡으면서 이 대각선을 그대로 또 지키는 상황이 되거든요. 자, 이거는 기물 상황에서 이제 도저히 백이 더 이상 공격을 이어갈 수가 없는 또 모습이기도 하죠. 자, 근데 여기서 이 수순을 이제 바꿀 수 있는 자, 백에게 기회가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실제로 이 포지션이 그러니까 백이 세수 체크메이트가 가능한 상황이라고 하거든요. 자, 니먼이 세 번째 탁월한 수인 자, 퀸 F6를 집어넣으면서 자, 그대로 히카루에게 항복을 받아냅니다. 자, 지금은 F6 칸이 지켜졌다라고 일단은 그 생각이 들었지만, 자, 이걸 잡는 순간 그대로 백 랭크에서 이 체크메이트를 당해버리거든요. 자, 이렇게 되면 비숍과 지금 폰이 이 세 칸을 잡아주고 있기 때문에 퀸을 희생을 해야 되고, 자, 그대로 경기가 마무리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앞서 이제 비숍이 B8 칸 갔던 게 이제 물음표 두 개를 받았던 이유도, 그러니까 룩이 이제 백 랭크를 수비하는, 그러니까 요걸 이제 그 뭐랄까요? 그러니까 좀 막아버리는 자, 그런 이제 부분이 있었다라고 할 수 있는데, 자, 이렇게 이 퀸 F6가 들어가면서 자, 히카루에게 그대로 이제 항복을 받아내게 됐네요. 자, 지금 킹이 왼쪽으로 피하는 경우에는 폰이 또 올라가면서 그대로 체크메이트가 될 겁니다. 자, 그래서 일단은 니먼이 탁월한 수를 세 번이나 이렇게 보여주면서 자, 경기를 좀 잡아가게 됐어요. 자, 처음에는 비숍 희생, 자, 그 다음에 이제 좀 단계가 올라가서 룩 희생, 자, 마지막에는 퀸 희생까지 가면서 자, 상대를 이제 꺾어내는 자, 상황까지 만들었네요.
이 경기 자체는 니먼이 굉장히 화려하게 승리를 가져가긴 했지만, 근데 전체 대결 상황을 놓고 봤을 때는 히카루 나카무라가 상대를 압도하면서 자, 이번 대회 3위까지 이제 확정을 짓게 됐어요. 자, 니먼이 참 뭐 구설수도 많고 좀 논란이 되는 선수이긴 하지만, 자, 그럼에도 이번 대회에서 좀 보여준 퍼포먼스 자체는 꽤 인상적이었다, 이렇게는 좀 얘기할 수 있을 것 같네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도 재밌는 체스 경기 같이 살펴봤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저는 또 다른 경기들 준비해서 오도록 하겠습니다.